위에는 없는데?
없어? 새로 꺼내야 되나? 응. 육수를 어디다 놨나? 뚜껑 덮어줬어. 아유, 고춧가루 흘렀어. 아휴, 이 뚜껑 덮어줘, 여보.
뚜껑 덮어?
어.
응.
밥은 덮였고, 뚜껑을 열어줬어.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 아, 미안해.
어우,
괜찮아? 여보.
큰일 났다. 여기 있다.
지었어? 봐봐. 아이고, 여기 이게 있어서 그래.
그냥, 어우, 씨.
조심해야 돼.
아. 팍팍 묻혀서 비린내 나나?
아니야. 이게 콩나물은 뚜껑 열고 삶거나 뚜껑을 닫고 삶거나 둘 중에 하나를 해야지.
응.
또 삶고 있는데 뚜껑 열어서 계속 확인하거나 그러면 비린내나.
음,
그러니까 뚜껑 닫고 삶았을 때는 뚜껑 그냥 계속 닫아놔야 돼. 아니면 차라리 뚜껑 열고 뭐 이렇게 뭐 볶는 식으로 해서 볶던가.
그치.
여기요. 먹자. 먹어요. 음. 음.
코도 빼야 되겠는데?
응?
코도.